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옛날 집을 발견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개가 오네. 개가 와. 어, 저는 저거 설마 덤비는 건 아니겠지 나한테? 잘 지나가네. 잘 지나가. 네, 이 집 한번 보시죠. 이 집도 보고 지나가면서 좀 옛날 집들 몇 개 보도록 할게요. 개 아까 두 마리, 두 마리 아까 있었는데 그놈들 다시 돌아오고 있네. 저, 저 녀석 보라, 저 녀석 봐라, 저 녀석 봐라, 뛰는 거 봐라. 저것도 그나마 그래도 풀린 이유가, 이유가 있네. 순하네. 어우, 저런 개들 덤비면 피곤하죠. 예, 옛날 집 한번 보시죠. 아, 이것도 옛날 집이에요. 옛날 초가집이었는데 여기는 진짜 시골집은 이런 거 보는 재미야. 이 문짝 있죠. 문짝이 좀 특별해. 막 현대식 문짝인데 이런 문짝은 나 지금까지 시골 여행하면서 처음 봤어. 시골집 하면서 처음 봤어. 와, 이렇게 재밌는 또 현대식 문짝을 이렇게 달았지. 야, 맞췄어. 이거 맞춘 거야, 이거 보니까. 이거 도시에서도 이런 문짝 비슷한 건 있어도 이런 스타일 똑같은 거 구경하기 힘들거든요. 조그맣게. 여기 다 옛날에는 나무 창살로 된 시골 문짝이에요. 시골 가면 그런 문짝들을, 야, 저런 식으로. 야, 바람도 막아주고 딱 좋네. 툇마루는 그대로 있잖아요. 야, 저 문짝 진짜 재밌는데. 스테인레스의 그런 아주 현대적인 옛날 시골집과 스테인레스의 조화라 그럴까? 뭐 스테인레스는 아니겠지만은 재질이 뭐 다른 알루미늄이나 뭐 좋은 재질이겠죠. 갑자기 스테인레스가 생각나서 스테인레스라고 말한 것 뿐이에요. 예, 한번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아, 뭐가 있나 보자. 옛날 시골집이 좀 있을 것 같아. 와, 여기 뭐냐? 가봐야겠다. 아, 완전 진짜 시골이네. 어우, 지금 다섯 시 넘었는데 밥도 먹어야 되고 있다. 이거 여기 지금 버스 정류장에서 지금 한, 한, 한 시간 반 정도 걸어 들어왔는데 나갈 거 생각하니까 조금은 깝깝하네. 그래도 시골 여행은 또 하긴 해야죠. 여행이라는 게 힘들면서도 즐거운 것이죠. 예, 이것도 한번 시골집이에요. 말 그대로. 굵은 스레트 지붕집인데, 어, 항아리 저런 식으로 또 올려놨네. 항아리 올려놓은 시골집들 은근히 많아 보면은. 야, 이 동네도 참 재밌다. 참. 여기가 이제 군 면도 아니고 리거든요, 리. 야, 이건 또 뭐야. 이것도 스레트 지붕인데 아주 높은 스레트 지붕인데, 야, 집이 이렇게 한 채 덜랑 달랑 딱 이렇게 돼 있네. 재밌는 집이다. 리모델링 한 거죠. 방금 보신 집, 옛날 집. 저쪽은 논. 어, 배가, 배가 고프다니 배가 고픈 걸로 집중이 되지. 배가 그냥 고프, 고프다고 막 신호가 오는 것 같아. 좀 더 구경해야죠.
어, 하늘은 지금 보니까 막 소나기라도 내릴 분위기야. 소나기 안 내리면 다행이죠 뭐. 여기는 뭐가 있냐 보자. 어, 이거 좀 봐. 옛날 집. 와, 여기 예, 꼴짝 시골에 이런 집들이 있어. 이런 집이 많아. 천구백칠십 년대에 지어진 집으로 추정이 되는데, 와, 시골 꼴짝에서 저런 집 짓고 살았으면 부자죠, 부자. 어디 보자. 여긴 뭐야? 닭볶음탕도 팔고. 장사 지금 안 하나? 하나? 영업시간, 영업시간, 지금 영업 지금 현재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. 배고프면은 여기서 밥 먹고 딱 소화시키면서 산책하면서 걸어나가서 버스 타고 가면 딱인데, 이놈의 동네는 또 식당이 이렇게 안 보여. 어휴, 어디 보자. 예, 이렇게 오늘 한번 시골 여행을 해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